여러분, 오늘은 넌 누구야? 외계인 우주인이니? 어디서 많이 보기도 하고. 유추야? 방해하지 마! 오늘 여러분께서 혹시 어몽어스 게임 알아요? 아는 분들 재밌게 구경하고 모르시는 분들은 어몽어스 게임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Let's go! 안녕, 내 이름은 빨강. 기억하고 있지? 빨강 맞아? 알면서 나 빨강이잖아. 아, 내가 바보였군. 팍. 자기가 맞아서 기절했어. 난 초록이야. 난 파랑이. 난 브라운. 너 브라운 맞아? 똥 색깔인데? 갈색. 아, 난 당근. 당근 마켓? 아니, 당근! 근데 너 마술사냐? 왜 마술사가 아니야, 마녀. 아, 나도 그런 말 했구나. 자, 다 일어서. 네, 아, 우리는 못 써. 자, 오늘은 우리 가족 중에서 임포스터가 있대. 임포스터가 뭐야? 푹! 또 자기가 맞아서 기절했구만. 임포스터는 우리를 죽이는 외계인이야. 웅성웅성. 외계인이 있다고? 에이, 설마. 헛소문이겠지. 에이, 설마. 외계인이 있어? 외계인이 있으면 지금 당장 죽겠다. 그래. 근데 몸을 숨길 수도 있어. 너가 임포스터인데 임포스터가 아니려고 지금 말 거는 거지? 아니? 너나 하셔. 뭘 하셔? 임무. 아, 임무해야 하구나. 그럼 여러분, 누가 임포스터인지 댓글을 달아주고 이 빨강이 중 임포스터인지 알려주세요. 나 임포스터 아니거든. 딱 맞네. 우리 게임에서 너가 빨간색이 다 임포스터야. 유튜브. 아, 아이씨, 나 진짜 아닌데. 어쨌든 시작. 아, 따로 흩어져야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래, 따로 흩어져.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임무할 곳이야. 꼭 미로 같아. 너나 가셔. 아, 뭐야, 안 가잖아. 그럼 너나 가셔. 내가 더 발차기 잘하거든? 아, 내가 못하는 거였구나. 그럼 임무를 하면 여기서부터 따로 가야 하니까 넌 저쪽으로 가, 난 이쪽으로 가야 하니까 난 여기로 가. 나 진짜 1.100% 나 진짜 바보네. 그래, 잘 가. 아, 정말 바보.
자, 컴퓨터나 해볼까? 임무를 안 하고 몰래 게임해야지. 닌텐도. 아! 진짜 재밌어. 너 어디 갔길래 그런 거야? 아씨, 지금 몇 시야? 응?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 임무를 또 완수해야 해. 조금 떨려가지고 말을 잘 못했네. 뭐야, 이 해고바가지는. 으이씨, 창문이 깨졌잖아. 뭐야, 거미라도 던졌다. 에? 진짜 살아있는 거미네? 자, 그럼 마지막 저문이 내가 임무할 곳인가? 과연? 하양아, 고마워. 들어와. 아, 내가 좀 살쪄가지고 못 들어와. 그래? 그럼 내가 너를 여기서 뭐하냐? 아, 작전 실패. 그래. 하늘이 너도 와. 사실 내가 임포스터인데. 아, 그래? 그럼 우리 같이 임무를 삐질삐질. 혹시 너가 임포스터야? 아니, 아니. 거짓말 탐지기 가져와야 하는데. 아이, 아니라고. 그럼 모자 벗어봐. 나 대머리 빡빡이 됐잖아. 너도 벗어봐, 이 당근아. 당근마켓. 너 별명이 당근마켓이잖아. 없거든. 나도 대머리 빡빡이 됐거든. 다시 입어. 자, 그럼 임무 완료. 뭐해? 야, 이거 나. 무슨 소리? 난 널 죽일 거야. 뭐야? 마술 보여줄게. 짜잔. 나 이만 간다. 아이씨, 쳤네. 뭐야? 총? 총? 건 어드레스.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진짜 총이거든? 뭐? 아! 아! 다 보여요. 이미 총은 멀리서도 쏠 수 있어요. 으아! 아, 하양이 대체 무슨 일이길래 하는 거지? 하양아, 아니, 하양이래. 아, 뇌가 안 좋나? 오메가3 먹어야 하나 봐. 자꾸 말이 끊기네. 야, 거기에서 뭐해? 쨍그랑. 뭐 하는 거야? 저기 남의 집 아니야? 남의 집 맞아. 그럼 왜 창문 혹시 임포스터는 아니지? 임포스터 맞아. 응? 임포스터? 아, 에이, 거짓말 나 놀리려고 지금 헛소문하는 거지? 아니? 응? 그럼 아니, 뭐야? 저기 봐. 저기 뭐랑 막 뭐야? 당근마켓, 너 뭐야? 너 죽었어? 사망, 사망, 사망. <laughs> 나도 죽어버리겠다. 으아. 막아! 알았어. 어디가? 야, 이 빨간 모자 비켜! 아, 힘도 세면서 근육이 장난 아니야. 네, 너희 둘 다 죽여주겠어. 뭐? 나 너 팀인데? 그래, 죽어. 잘 가. 아, 문 부셨네. 띠리띠리 벌금 내야 했네. 어쨌든, 고쳐. 으아! 죽었어. 제발, 하지마, 하지마. 우리 같은 팀이잖아. 어? 그래. 넌 날 놀렸어. 하지만 봐줄 수는 없어, 더 이상. 안 돼! 탁! 익! 뭐야, 왜 뼈가 없는 거야? 나 원래 뼈 없어. 내가 돼지겠냐? 어쨌든, 안녕. 마술, 나도 다행히 몸이 찢어진 줄 알았는데 마술을 좀 할 수 있어서 안 죽었군. 가지마. 아. 여러분도 임포스터를 발견하면 조심하세요. 제가 다른 애를 죽이러 갑니다. Let's go. 정말 얘 누구야? 잠깐, 잠깐, 불이 꺼졌어. 아, 좀 전에 방금 전에 들어온 것 같은데 어디 숨어있기만 해봐라. 그럼 이게 그럼 다 피? 뿌잉 무서워요. 보라 무서워요. 더러워! 아, 난 미션을 수행하고 온다. 뭐야, 동상인다? 동상인다가 아니라 동상인가? 이겠지. 너가 나보다 말을 잘하구나. 응? 잘하는 게 아니라 잘하구나겠지. 아. 근데 어디선가 그거 들었어? 방송에 당근이랑 하늘이가 사망했던. 죽었어? 어. 그럼 우리 땀이 당연히 나겠지. 응. 어디선가 임포스터 발걸음은 이쪽으로 안 올 거야. 그래. 점점점. 으아라라라라.
완전 기절했음. 잠시 후, 우리가 잠든가? 아, 몰라. 친구들은 어딨고? 그러게. 임포스터 색인가? 아니면 임포스터 식이겠지. 너가 이번에 바보가 됐구나. 잠시 잠이 들었어. 나도 여기서 뭐야? 깜짝이야. 갑자기 날라와서 깜짝 놀랐네. 그치? 깜짝 놀랐지? 야, 얘들아, 한 가지 보여줄까? 뭔데? 마술? 응. 잘 봐. 장난감 건인데 진짜 총이 나와. 응? 휴, 한음트면 마술 또 잘못해서 몸이 갈라질 뻔했네. 어쨌든 이건 비민탄 총은 아니라 그냥 스폰지 총알인데 봐봐. 이게 산산조각이 날 거야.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혹시 진짜 건? 네, 진짜 건이야. 그럼 우리 도망가! 으락! 와, 여기까지는 못 쫓아오겠지? 야, 저리가 따로 가. 한꺼번에 죽을 수 있으니까. 그래. 내가 너무 살쪄서 안 들어가네, 아예. 일단. 문이 열려있다! 뭐야? 그냥 들어가는 거야? 아! 문, 안 돼. 나의 천사 같은 문이 깨져버렸어. 이래, 그럴 시간이 아니야. 그래서 숨어야 해. 숨을 꼭 참아야 해. 나 보라 없이 홀로야. 이놈도 어디 갔냐? 잡히기만 해봐라. 여기까지 들려. 혹시 여기 들어간 건 아니겠지? 그런 설마. 저기에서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 가보자. 다행이다. 응? 저쪽에서 뭔가 소리가 났어요. 야, 야, 가지마. 슈, 아, 끼끼끼, 죽어. 뭐야, 하양이잖아. 들어오자. 제가 살이 많이 쪄서 저쪽으로 들어갈게요. 아싸. 근데 저쪽 들어가면 나 여기 못 가는데? 네, 그래요. <laughs> 나머지 3명 남았어요. 여러분도 잘 임포스터를 힘내게 해주세요.
가보시죠. 방금 전에 임포스터가 여기로 왔다는 소문이? 아니, 야, 내가 몇 번 말했어. 헛 소문이라고. 그래, 헛소문이겠지. 야, 얘 보라 신체 아니야? 야, 그럼 이건 뭐야? 빨강 신체 아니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그럼 뭐야? 우리가 그럼 임포스터가 이기고 우리가 진 거야? 에이, 설마 우리가 얼마나 근육이 많고 그런지. 봐봐. 근육이 하나도 없거든요. 아, 그래? 에이. 어쨌든 임포스터가 발걸음이 들리면 임포스터 발걸음이 오는 데까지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해고 맑아지는 내 인형이라고 치고. 잠깐만, 발걸음 들린다. 오바 오바. 목소리만 들리고 무전기는 없어. 아, 오케이. 그래, 우린 숨자. 난 어디 숨으려고. 아, 거기 가지면 빨강 죽었어. 아, 꼈어. 안 돼. 찾았다, 이년놈. 안 돼, 빨강아. 나도 죽는다. 나의 프렌드. 그래, 나머지. 저기, 보라, 어? 나머지 파랑이만 남았다. 아니야. 무기가 있을 거야. 어? 귀멸의 칼날. 푹. 행운이 이루어졌어요. 제가 너무 신나서 말이 끊기거든요. 제가 이겼습니다요. 여러분, 칭찬해줘서 고맙습니다. 어몽어스 하양. 여러분, 오늘 어몽어스 게임을 재밌었나요? 그럼 나중에 제가 더 재밌는 걸 유튜브로 만들어 볼게요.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